안녕하세요. 저는 경주에 살고 있는 양상규라고 하고요. 어서어서라는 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주에 여행 오신 그 관광객들이랑 제가 좋아하는 책이라는 공통, 공통적인 관심 분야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요. 서점 이름을 정할 때 그 약간 좀 줄임말이라고 해야 되죠. 줄임말에서도 어감이 좋았던 것들을 좀 찾고 있었는데, 어디에나 있는 서점, 어디에도 없는 서점, 줄여서 어서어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저희 서점은 제가 책방을 오픈하기 전부터 기획했던 게 책 약봉투, 그리고 책갈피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포토존 같은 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만들고 싶었어요. 서점인데 구경만 하고 가셔도 된다. 근데 사진도 많이 찍고 가시면 저한테는 되게 이득이었어요. 왜냐면 그분들이 사진 찍어가서 어쨌든 올려줄 거잖아요, 에스엔에스에. 그러면 저희 서점은 광고비 없이 그냥 광고 효과를 누리는 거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요즘 들어서 막 친구들끼리 열, 경주 여행 오고 연인들끼리 여행 와서 어떤 문화가 생겼냐면, 저희 서점에 와서 서로 책 한 권씩 사주는 그런 문화가 좀 생겼어요, 저희 서점에. 그래서 커플만 와도 일단 두 권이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laughs> 네, 약간 그런 문화적인 컨텐츠가 계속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만드는 게 아니라 손님들 스스로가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 서점이 다른 책방들에 비해서 행사를 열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요. 왜냐면 저 혼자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는 그런 환경이라서 최대한 뭐 행사를 못 잡는 거죠. 못 잡는데 지역에 있는 독립 서점들이 이런 그 영상 컨텐츠를 만드는 회사들과 뭔가를 한다는 건 되게 좋은 기회예요. 그래서 이런 기회를 주시면 저는 거의 거절 없이 무조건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아에르와 함께해서 그래서 너무 뜻깊게 생각하고 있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서점에서 만든 그 매거진도 있었고 도서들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최근에 너무 좋아하는 책들, 그리고 독립출판물 중에서는 저희 서점에서 꾸준하게 시작할 때부터 같이 함께 온 그런 작가님들의 책을 위주로 추천을 드렸어요. 그리고 네, 최근에 뭐 여러 행사가 있었는데 거기서도 몇 번 제가 추천했었던 책들이라서 네, 편하게 추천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성과가 좋았거든요. 네. 저희 서점 같이 문화 컨텐츠들이 많이 들어와서 이 거리를 조금 다양성 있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면 이 길이 조금 오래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희 서점이 이 자리에서 오래 지켜서 어, 좀 황리단길이란 길이 오래도록 가는데 좀 이바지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서점의 본질은 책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 서점은 제일 처음에는 굿즈도 일도 없었어요. 그냥 무조건 책으로만 승부를 본다라는 생각이었고, 어, 지금은 엽서들을 워낙 많이 질문하셔서 그래, 엽서 정도는 팔자, 약간 이런 느낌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저는 서점은 책만 팔아야 된다고 <laughs> 생각하는 서점, 사람이라서 좀 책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책과 뭐 저희 서점의 그 아이덴티티가 합쳐진 그런 공간을 좀 계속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음, 앞으로는 사실 이 호점을 오픈하는 게 가장 큰 목표고, 그리고 저희 지역 사람들을 위한 서점을 만들고 싶어요. 행사나 뭐 이런 기획 같은 프로그램들을 많이 할 수 있는 공간을 좀 같이 하고 싶었고, 그리고 거기서는 조금 더 그 카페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이 호점은 여기와 거의 반대되는 느낌이에요. 지역인들을 위한 책과 소통할 수 있는, 그리고 프로그램을 많이 하는 카페도 있는 공간, 그렇게 기획을 계속하고 있는데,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확장해 나갈 생각입니다.